오지는 풍경이 아닙니다. 오지는 끊기지 않는 세 개의 선입니다. 첫째는 치안, 특히 밤에 걸어서 이동할 때 불안하지 않은가. 둘째는 의료 응급 상황이 왔을 때 연락이 되고 최소한의 처치가 가능한가. 셋째는 통신, 지도와 결제와 연락이 끊기지 않는가. 이 세 가지가 끊기는 순간 한 달은 여행이 아니라 탈출이 됩니다. 오늘은 오지 추천이 아니라 오지 한 달 살기 생존 판정을 해보겠습니다. 조건은 딱 두 개입니다. 월 예산은 백오십만 원, 그리고 이동은 도보와 대중교통입니다. 렌트카나 오토바이 없이도 생활 루틴이 굴러가야 합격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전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정보 제공이고 안전과 치안은 시기와 지역과 개인 행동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출발 전에는 각 나라의 공식 여행안전 공지를 반드시 최신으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월 백오십만 원, 도보와 대중교통 기준으로 한 달 살기 가능한 오지 톱 다섯은 라오스의 팍세, 베트남의 하장, 키르기스스탄의 카라콜, 조지아의 메스티아, 그리고 한국의 울릉도입니다. 이 다섯 곳은 자연이 크고 사람은 적고 접근은 불편한데도 치안과 의료와 통신이 최소선 이상이라 한 달이 현실적으로 굴러가는 곳들입니다. 이제부터는 왜 가능한지를 감성으로가 아니라 점수표로 설명하겠습니다. 판정표는 백 점 만점입니다. 치안이 사십 점, 의료가 삼십오 점, 통신이 이십오 점입니다. 왜 치안이 가장 높냐고요? 한 달 살기는 결국 매일 밤이 쌓이는 생활이기 때문입니다. 밤 아홉 시 이후에 숙소 근처를 걸어도 불안하지 않은 동선이 있는지, 현금과 휴대폰을 들고 다니는 구조에서 소매치기나 강도 위험을 관리할 수 있는지, 택시 요금 바가지나 환전 사기 같은 관광지 사기가 대중교통 여행자에게 치명타가 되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봅니다. 의료는 삼십오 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큰 병원이 아니라 응급의 최소선입니다. 응급 연락망이 명시되어 있는지, 기본적인 검사와 처치가 가능한 공공병원이나 지역병원이 있는지, 중증 상황에서는 상급지로 이동이 가능한지, 그리고 그 이동이 통신과 교통으로 받쳐지는지 이걸 봅니다. 통신은 이십오 점입니다. 도시 거점에서 데이터 통신이 안정적인지, 외곽 촬영 중에 끊겨도 도심으로 돌아오면 업로드와 업무가 가능한지, 통신 서비스를 선택하거나 백업할 여지가 있는지 이걸 봅니다. 자, 이제 월 백오십만 원을 오지 한 달 살기 예산으로 굴리는 공식도 먼저 정리해 드릴게요. 이 예산은 유럽 대도시급에서는 빠듯하지만 동남아나 중앙아시아 또는 한국의 일부 오지에서는 구조 설계로 가능합니다.
저는 표준 배분을 이렇게 잡습니다. 숙소 육십만 원, 식비 사십만 원, 교통비 십오만 원, 통신비 오만 원, 세탁과 생필품 십만 원, 예비비 이십만 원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절약이 아니라 지출이 새지 않는 구조입니다. 특히 숙소는 단순히 싸게가 아니라 생활 동선이 살아야 합니다. 버스터미널, 시장, 병원, 작업할 카페나 작업 공간, 이 네 가지가 도보로 묶이면 생활이 굴러갑니다. 식비는 외식만으로 가면 반드시 무너집니다. 피곤해지면 돈으로 해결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외식은 사십 퍼센트 정도로 제한하고 장보기와 간단 조리로 육십 퍼센트를 채워야 합니다. 교통은 시내는 걷고 외곽은 버스나 공용밴으로만 움직이되 외곽 원정은 주 이 회로 제한하면 예산과 체력이 함께 지켜집니다. 통신은 현지 유심칩이나 전자 유심칩을 쓰되 예비 충전을 항상 해두고 오프라인 지도를 미리 내려받아야 합니다. 예비비 이십만 원은 진짜로 생존입니다. 응급, 택시, 장비 소모, 그리고 섬 지역은 결항 같은 변수까지 모두 이 예비비에서 방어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톱 다섯을 하나씩 도보와 대중교통 한 달 루틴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라오스의 팍세입니다. 판정 한 줄은 이겁니다. 오지 감성은 남부 라오스에서 뽑고 생활은 허브 도시에서 버틴다. 팍세가 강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남부의 관문이라 장보기, 병원, 환전, 버스터미널이 한 곳에 모여 있습니다. 즉, 도보와 대중교통 여행자에게 가장 유리한 구조입니다. 오지 콘텐츠는 밖에서 찍습니다. 볼라벤 고원, 폭포, 메콩 강변 섬들이 있는 강 하류 지역 같은 곳으로 나가서 찍고 생활은 팍세 시내에서 루틴으로 버팁니다. 여기서 성공의 조건은 숙소 위치입니다. 시장, 작업할 카페, 버스터미널, 그리고 응급 상황을 대비한 병원 접근, 이 네 가지가 도보로 대략 십오 분에서 이십오 분 안에 들어오면 합격입니다. 루틴은 이렇게 짭니다. 첫 주는 생존 세팅 주간입니다. 첫째 날은 시장과 마트를 파악하고 자주 갈 식당 세 곳을 고릅니다. 초보자에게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안전 메뉴가 있어야 지치지 않습니다. 둘째 날은 세탁 루틴을 만들고 와이파이와 콘센트가 안정적인 작업 카페 두 곳을 확보합니다. 셋째 날부터 일주일 동안은 외곽 원정을 주 이 회만 합니다. 많이 나가면 신나지만 피로가 쌓이면 결국 택시나 비싼 투어로 돈이 새기 시작합니다. 둘째 주부터 넷째 주까지는 원정은 주말에 몰아찍고 평일은 도심에서 편집과 대본과 업로드를 합니다.
통신은 원칙이 하나입니다. 업로드는 도심에서, 촬영은 외곽에서. 외곽에서 통신이 흔들릴 수 있다는 전제로 설계하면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예산은 이렇게 맞춥니다. 숙소는 월 오십오만 원에서 육십오만 원 선을 목표로 하되 공용 주방이 있는 곳을 고르면 식비가 바로 내려갑니다. 식비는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교통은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외곽 원정을 주 이 회로 제한하면 가능해집니다. 통신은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 예비비는 꼭 남겨두세요. 두 번째는 베트남의 하장입니다. 판정 한 줄은 이겁니다. 산악 오지인데 도시 거점이 살아있어서 한 달이 된다. 하장은 오지의 본체가 외곽입니다. 산길과 특이한 산 지형과 소수민족 마을이 진짜 오지 느낌을 줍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하장 시내가 생활이 되는 거점이라는 점입니다. 대중교통 여행자는 이 구조가 정말 중요합니다. 시내에서 살고 외곽으로 나가서 찍는 방식이 가능해지거든요. 하장 루프라고 불리는 오토바이 여행이 유명하지만 오늘 우리는 도보와 대중교통입니다. 그래서 전략이 바뀝니다. 시내에서는 버스터미널, 시장, 숙소, 작업 카페를 도보권으로 묶고 외곽은 당일 투어나 공용밴을 이용하거나 정말 필요한 경우에만 일박 이일 최소 코스로 나갑니다. 안전은 간단한 원칙으로 지키면 됩니다. 밤 늦게 이동할 이유를 만들지 않는 것. 대중교통은 시간표가 안전입니다. 통신은 도심은 비교적 안정적일 가능성이 높고 산길은 구간마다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지도는 필수입니다. 예산은 하장이 숨통이 트이는 편입니다. 숙소는 월 사십오만 원에서 육십만 원, 식비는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교통은 투어를 얼마나 쓰느냐에 따라 달라지지만 십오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범위에서 관리가 가능합니다. 통신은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로 잡고 업로드는 도심에서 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세 번째는 키르기스스탄의 카라콜입니다. 판정 한 줄은 이겁니다. 호수와 산오지 감성이 있는데 버스로 이동이 되는 중앙아시아 거점이다. 카라콜은 큰 호수의 동쪽 관문입니다. 산과 협곡과 호수가 가깝고 영상에 담기 좋은 자연이 많습니다. 그런데도 시내가 살 수 있는 크기라 한 달이 가능해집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포인트는 대중교통 접근이 된다는 겁니다. 수도권에서 카라콜로 가는 미니버스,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함께 타는 밴 이동이 일반적이라 렌트 없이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만 치안은 공포가 아니라 행동 규칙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카라콜 도보 여행자 다섯 규칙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밤에는 걸어서 멀리 가지 않습니다. 가까운 동선만, 아니면 짧게 택시를 씁니다. 둘째, 현금은 한 곳에 몰아두지 말고 나눠 보관합니다. 셋째, 시장과 버스터미널 근처에서는 가방을 앞으로 메고 휴대폰을 길게 꺼내 들고 다니지 않습니다. 넷째, 너무 친절하게 다가오는 낯선 도움은 정중하게 거절하는 습관을 들입니다. 다섯째, 숙소는 가장 싼 곳이 아니라 동선이 안전한 곳을 선택합니다. 의료는 지역 거점 병원급이 있는지, 응급 연락이 되는지, 그리고 중증이면 상급지로 이동할 수 있는지 이 기준으로 봅니다. 통신은 통신사 선택지가 있고 지역별 품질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도심에서 작업과 업로드를 고정하는 방식이 안정적입니다. 예산은 숙소월 사십만 원에서 오십오만 원, 장기 협상이 가능한 게스트하우스가 있으면 유리합니다. 식비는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교통은 외곽으로 얼마나 나가느냐에 따라 달라지지만 십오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범위에서 관리합니다. 통신은 삼만 원에서 오만 원. 네 번째는 조지아의 메스티아입니다. 판정 한 줄은 이겁니다. 유럽 감성 오지의 끝판왕인데 계절이 난이도를 바꾼다. 메스티아는 코카서스 산맥의 산골 마을입니다. 화면에 잡히는 순간 다른 세계가 됩니다. 하지만 한 달은 풍경이 아니라 루틴입니다. 그래서 메스티아는 조건부 합격입니다. 이동이 생각보다 현실적이라 대중교통으로도 접근이 가능하지만 성수기에는 숙소비가 오를 수 있고 겨울에는 눈과 난방과 도로 변수가 커져 초보자에게 난이도가 급상승합니다. 따라서 메스티아에서 월 백오십만 원을 지키려면 숙소 전략이 핵심입니다. 장기 체류 할인을 적극적으로 협상하고 가능하면 공용 주방이 있는 곳을 선택해야 합니다. 통신은 마을 규모라 구간별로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도심 거점에서 작업을 고정하면 운영이 됩니다. 의료는 큰 도시급을 기대하면 안 됩니다. 대신 응급 최소선과 상급지 이동 가능성을 확인해야 합니다. 예산은 숙소월 오십오만 원에서 칠십오만 원, 시즌에 따라 더 오를 수 있으니 예비비를 넉넉히 잡습니다. 식비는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장보기 비중 필수입니다. 교통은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통신은 삼만 원에서 오만 원. 다섯 번째는 한국의 울릉도입니다. 판정 한 줄은 이겁니다. 국내 오지 한 달 살기, 도보와 버스로 루틴이 가장 깔끔하게 선다. 울릉도는 국내에서 오지 감성과 생활 가능성을 동시에 잡기 좋은 곳입니다.
군 단위지만 버스 시간표가 있고 섬 순환 동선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건의료원 응급실 연락처도 확인 가능한 구조라 응급의 최소선이 명확합니다. 다만 울릉도의 변수는 결항입니다. 이 변수를 문제로 보면 일정이 무너지고 콘텐츠로 보면 오히려 살아납니다. 운영법은 이렇습니다. 거점은 도동이나 저동생활권으로 잡습니다. 항구, 상권, 버스, 식당 동선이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외곽 촬영은 버스 시간표에 맞춰 정해진 시간에만 움직입니다. 그리고 결항이나 기상 악화로 바깥 촬영이 어려운 날은 실내 제작일로 고정합니다. 그날은 편집, 대본, 썸네일, 다음 원정 설계, 자료 정리, 채널 운영을 몰아칩니다. 예산은 울릉도는 국내라서 오히려 숙소와 식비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숙소가 승부입니다. 숙소는 월 칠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 장기 협상과 비수기, 공용 주방 여부가 핵심입니다. 식비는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외식 비중을 낮추고 고정 메뉴를 만들어야 합니다. 교통은 버스와 도보 중심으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예비비는 결항과 대체 일정까지 고려해서 최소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을 남겨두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달 성공률을 확 올리는 도착 후 사십팔 시간 세팅 체크리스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안 하면 대부분 둘째 주에 무너집니다. 첫째, 마트나 시장 두 곳을 고정하세요. 하나는 가격이 저렴한 곳, 하나는 품질이 좋은 곳입니다. 둘째, 안전 메뉴 다섯 개를 만드세요. 피곤할 때 지갑이 열리는 걸 막아줍니다. 셋째, 작업 카페나 작업 공간 두 곳을 확보하세요. 와이파이, 콘센트, 소음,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고르면 됩니다. 넷째, 세탁 루틴을 만드세요. 빨래가 꼬이면 생활이 꼬입니다. 다섯째, 병원과 약국 위치를 저장하고 응급 연락처를 휴대폰에 넣어두세요. 여섯째, 버스터미널이나 주요 정류장 루트를 두 개 만들어 두세요. 하나는 일상 루트, 하나는 비상 루트입니다. 일곱째, 밤 동선 한 개만 안전하게 만드세요. 숙소에서 식당, 편의점 정도만 연결되면 됩니다. 여덟째, 오프라인 지도를 미리 내려받으세요. 통신이 끊겨도 길은 살아있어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월 백오십만 원, 도보와 대중교통 기준으로 판정한 한 달 살기 가능한 오지 톱 다섯의 풀버전 생존 보고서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문장만 더 드릴게요. 오지 한 달 살기는 멋진 장면을 쫓는 게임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안전하게 잠들 수 있고, 내일 아침에 장을 보고, 낮에 작업을 하고, 주말에 원정을 나갈 수 있는가? 그 루틴이 굴러가면 그곳은 오지여도 한 달이 됩니다. 그리고 그 루틴의 바닥은 늘 똑같습니다. 치안, 의료, 통신. 이 세 줄이 끊기지 않는 곳만 고르세요. 다음 편에서는 이 다섯 곳 중 한 곳을 딱 하나 골라서 삼십 일 동안 실제로 굴러가는 한 달 살기 운영표, 그러니까 주 몇 회 원정을 나가고 어떤 날은 편집을 몰아치고 식비를 어떻게 묵고 대중교통으로 어떤 루트를 타면 되는지까지 초보자용으로 아주 구체적인 한 달짜리 루틴을 통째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에도 현실적인 해외 장기 체류와 한 달 살기 정보를 계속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올라올 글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관심 등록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리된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새로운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해외 여행지 찾기 굿뉴스 지엔티브이였습니다. 세상의 모든 여행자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